감자가 햇볕에 노출되면 검푸르게 변하는데 그때 독성이 발생하여 먹을 수 없다는 말이 사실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큐. 보관 중인 감자 표면이 초록색으로 변했다면 먹어도 되나요? 감자를 햇볕에 오래 노출시키거나 오래 보관하면 표면이 초록색으로 변하기도 하는데 이러한 부분에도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긴다. 흔히들 감자 싹은 주의하지만 초록색으로 변한 곳은 신경 쓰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 이 역시 주의해야만 한다. 따라서 감자 표면의 초록색 부분 역시 깨끗이 도려내고 먹어야 한다. 큐. 솔라닌은 감자의 어떤 부분에 많이 들어있나요? 솔라닌은 감자에만 들어있나요? 감자에 함유된 독성 물질인 솔라닌은 감자 싹에 가장 많이 들어있고 그 다음엔 껍질에 많이 들어있고 살에 가장 적게 들어있다. 솔라닌은 감자뿐만 아니라 토마토와 고추에도 포함되어 있으나 극히 소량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먹어도 된다. 큐. 감자에는 솔라닌이 얼마나 들어있나요? 보통 크기의 싱싱한 백 그램짜리 감자에는 칠 밀리그램 이하의 솔라닌이 함유되어 있어 인체에 유해하지 않지만 감자를 오랜 시간 동안 햇빛에 노출시키거나 보관 상태가 좋지 않을 경우 솔라닌의 양이 증가하게 된다. 큐. 싹이 난 감자를 먹었을 때 어떤 증상이 나타나나요? 백 그램짜리 감자에 이십 밀리그램 이상의 솔라닌이 들어있다면 먹었을 때 해가 될 수 있다. 솔라닌은 감자의 아린맛을 증가시키고 구토, 식중독, 현기증, 목의 가려움을 등을 유발하며 심할 경우 호흡곤란을 유발하기도 하여 다량 섭취하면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 또한 아주 민감한 사람은 적은 양에도 편두통을 일으키기도 한다. 치료를 위해서는 위를 세척하고 필로카르핀, 메타콜린 등의 의약품을 쓴다. 이런 감자의 독성을 몰랐던 초기 유럽인들은 감자를 먹고 탈이 나는 경우가 많아 감자를 악마의 식품이라고 부르기도 했다. 큐. 감자를 싹이 나지 않도록 오래 보관하는 방법은? 감자를 싹이 나지 않도록 보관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감자를 보관하는 박스에 사과를 한두 개 넣어두는 것이다. 사과에서는 감자의 발아를 억제하는 가스인 에틸렌이 나와서 싹을 틔우지 못하게 하므로 오랜 시간 보관이 가능하다. 보통 사과 한 개가 감자 십 킬로그램 정도의 싹을 억제하는 기능을 한다. 반면 양파는 사과와 정반대의 역할을 하여 감자와 양파를 함께 두면 둘 다 모두 쉽게 상하게 되므로 같은 공간에 두지 않은 것이 좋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